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캠핑 안전 지도사 그다음에 이론 강의를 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 보이는 사단법인 한국스포츠레저교육협회에서 이 캠핑 안전 지도사 강의를 맡고 있는 최승국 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캠핑 안전 지도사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론 강의를 해드릴 텐데요. 자, 먼저 목차로는 캠핑의 개념, 환경 이해, 그다음에 장비, 입문, 예절, 그다음에 위험 요소와 안전 대책, 그리고 마지막으로 캠핑 사고 사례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챕터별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지금 강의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에는 사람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지만 <laughs> 여러분들 너무 깜짝 놀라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어찌됐든 한 명이 강의를 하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좀 여러 강사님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론 해드릴 테니까 그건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챕터 일 캠핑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자, 캠핑의 개념이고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캠핑은 어떤 것이냐 라고 봤을 때에는, 자, 캠핑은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좀 나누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야외 활동이죠. 자, 우리가 캠핑을 어디서 즐겨요, 우리가? 네, 그렇죠? 자, 우리는 캠핑을 실내에서 즐기진 않습니까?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야외에서, 야외에서 캠핑을 즐기기 때문에 이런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신체 단련입니다. 자, 신체 단련은 왜 신체 단련이냐면 우리가 야외에서 캠핑을 즐길 때에는 뭔가 나만의 장소, 그리고 나만 알고 있는 그 공간에서만 할 수 있죠. 아, 하는 게 훨씬 더 좋죠. 자, 그리고 우리가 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산을 넘어, 바다를 넘어, 들을 넘어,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외진 곳을 계속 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약간 신체 단련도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숙박입니다. 뭐 요즘에는 뭐 당일치기로도 캠핑을 많이 즐기지만 원래는 기본적인 캠핑은 우리는 다 숙박을 할 수 있게 텐트를 쳐놓고 거기서 숙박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제가 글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캠핑은 먼저 라틴어로 캠퍼스, 네, 캠퍼스라는 뜻으로 예전에 전쟁 때 우리가 이런 군인들이 어떤 이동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이제 먹고 자고 어떻게 보면 하룻밤을 이제 숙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썼었고요. 그리고 지금에는 뭐 야영 또는 노영이라고도 하죠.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어, 텐트, 그리고 차박. 차박은 뭐죠? 차박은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가 그 차에서 정차를 해놓고 거기서 이제 숙박을, 이제 숙박뿐만 아니라 거기서 뭐 식사도 할 수도 있고, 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차박이죠. 그래서 텐트 또는 차박으로 집을 떠나 야외에서 자, 자연을 즐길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음식을 먹거나 잠을 자는 것이 바로 캠핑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상생활 속에서 벗어나 이런 자연에서 나를 느끼고 또 생각하는 시간적 여유 시간을 통해서 힐링하는 문화다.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지금 이 강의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어, 캠핑을 많이 해봤을 텐데 어떻게 다 공감이 되는 내용들인가요 혹시? 자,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캠핑은 언제부터, 언제부터 우리는 캠핑이라는 걸 했었냐? 당연히 예전부터 했었죠. 자, 하지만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자, 우리가 십육 년부터 이십이 년도에 우리가 캠핑 레저 용품을 한번 보면요. 자, 증가도 됐다가 감소도 됐다가 다시 또 증가도 되고 막 했죠. 근데 극명하게 증가하는 딱 추세가 언제예요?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가 딱 우리가 증가가 확 됐었죠. 네. 자, 우리가 이때 왜 증가가 됐냐? 뭐가 있었죠? 바로 코로나 십구. 네, 우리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등산과 캠핑이 바로 야외 레저 활동으로 증가가 많이 됐었죠. 그리고 자, 우측에 보시는 그래프를 보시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월별입니다. 월별. 네, 그 연중에서 월별로 어느 때가 제일 많이 캠핑을 즐기냐? 구월에서 십일월 달이 제일 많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팬데믹 현상으로. 그럼 우리가 팬데믹 현상에서 왜 갑자기 캠핑이 극적으로, 급증적으로 증가가 됐냐? 자, 이때 우리가 뭐가 있었죠? 거리두기가 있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사회적 거리두기는 어떻게 하면 실내에서, 실내에서는 조금 제한이 있었지만 우리가 야외에서는 제한이 없었죠. 그리고 혹시나 야외에서도 제한이 있, 있들 캠핑은 조금 소수, 혹 개인 혹은 두 명 이렇게 캠핑을 많이 즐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캠핑이 최적화가 되어 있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에가 급증하게 증가가 됐고, 자, 이거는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는 아직, 어, 수치를 아직 안 봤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캠핑을 제가 어떻게 보면 자, 네 개로 제가 나눠왔습니다. 네 개의 카테고리로. 자, 첫 번째는 목적. 자, 목적은 우리가 캠핑을 왜 하냐는 거, 왜? 네, 캠핑은 어떤 목적이 있길래? 자, 첫 번째는 목적은 다 교육입니다. 교육은 뭐냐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자, 우리 이 자격증 이름 뭐죠? 캠핑 안전 지도사죠. 캠핑도 어떻게 보면 이제는 교육적인 시스템, 교육적인 커리큘럼을 따라서 안전하게 즐겨야 됩니다. 네.
우리가 어, 레저나 어떤 다른 스포츠를 즐길 때에도 우리 이거 왜 즐겨요? 우리가 즐거우려고 배우는 거 있죠. 근데 즐거워야 되는데 사고가 일어난다. 그러면 굉장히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이런 교육적인 목적이 있고요. 다음 훈련. 자, 훈련도 우리가 제가 저번에 아, 다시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캠핑은 원래는 이 군인들의 어떻게 보면 군인들의 이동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훈련의 목적도 있고요. 그리고 레크레이션, 우리가 캠핑을 정말로 즐기는 목적 중에 하나죠. 즐기려고 내 여가 시간에 조금 더 재밌고 뜻깊게 즐기기 위해서는 레크레이션이라는 목적도 참가가 되어 있죠. 자, 이제 규모는 어떻게 보면 소형, 중형, 대형, 국제형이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텐트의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 텐트의 크기. 그래서 뭐 소형의 텐트도 있을 수 있고 중형, 대형, 국제형 이렇게 좀 어, 요즘의 텐트는 되게 크기별로도 잘 나눠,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규모도 보시면 되겠고, 자, 대상은 뭐 어린이, 청소년, 가족, 장애인까지 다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캠핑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즐길 수 있는 캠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수단에는 어 뭐 도보로도 갈 수가 있고 캠핑하러, 그 다음에 이런 자전거, 그 다음에 오토바이, 자동차 이렇게 있는데 어 저도 어떻게 보면 캠핑을 이제 자주 즐기는 사람으로서 저는 어떻게 보면 자동차, 자동차로 이동 수단을 해서 캠핑을 즐기러 많이 갑니다. 그리고 저는 또 차박도 좋아하기 때문에 차박 같은 경우에도 했을 때는 자동차가 굉장히 좋고요. 그 뭐, 어, 다른 제가 캠핑, 어떻게 보면 캠핑족이라고 하죠. 이 캠핑을 자주 즐기는 사람들한테 제가 몇 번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요즘에는 도보로 많이 간다 그래요. 도보로. 네, 도보로 어떻게? 배낭 같은 거에 우리가 뭐 여기 지금 남성분들도 있고 여성분들도 있을 텐데 우리 남성분들 군대, 군대에 있을 때 우리 군장 메고 막 행군하죠. 그거랑 비슷하게 요즘에는 배낭을 메고 혼자 여행을 가다가 국토순례라고 하죠. 국토순례 하다가 어? 여기 자연이 뭔가 좀 좋은 것 같아. 여기 자연이 뭔가 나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 그럼 바로 텐트 치는 거예요. 그럼 거기가 캠핑이 되는 거예요. 거기가. 네, 그래서 이렇게 도보로도 이동수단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캠핑은 우리가 왜 즐겨? 왜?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캠핑을 즐길 때에는 목적이 또 있어야 되고 그 목적에서 나오는 나한테 이제 중요한 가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첫 번째 캠핑의 가치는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캠핑은 말 그대로 야외에서 즐기는 거죠. 근데 야외에서 즐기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안 보이겠, 안 보이겠지만 저 여기 저 창문 바꿔보면 아파트가 보여요. 자, 여기 아파트 바로 앞에서 텐트 치고 캠핑할 거예요? 자, 아니죠. 캠핑을 할 때에는 뭔가 이런 자연의 그대로를 맛보기 위해서 우리는 캠핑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는 현대인들에게 휴식과 힐링을 제공할 수가 있다.
우리 요즘 이 현대사회 굉장히 바쁘죠? 굉장히 힘들죠? 자, 그거를 우리가 뭘로 힐링해요? 바로 캠핑으로 힐링을 한다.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캠핑을 왜 하세요? 솔직히 캠핑하면 힘들잖아요. 그쵸? 장비도 다 챙겨야 되고 음식도 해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없고 씻을 데도 없는데 왜 해요? 다 이런 힐링을 받기 위해서. 네. 이 힐링은 누가 준다? 자연이 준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살아있는 자연을 보여줌으로써 풍부한 감성이 자극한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자연도 자연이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의 컨텐츠를 만든다 그러면 뭐가 있어요? 불멍이 있죠. 불멍. 여러분 불멍 아세요? 불멍? 자, 불멍은 말 그대로 그 모닥불에 어, 불을 피워놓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멍 때리는 거예요. 가만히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러면 이 그 계속 보고 있으면 저도 해봐서 알겠지만 이 뭔가 이 마음 한켠, 이 마음 한 구석에서 뭔가 이런 감성이 나와요. 감정이네. 그래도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저는 울진 않고 살짝 이제 눈물이 맺힐 정도로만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은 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이런 불멍도 있지만 물멍도 있죠. 물멍. 물멍은 뭐예요? 그냥 이런 바다, 강, 호수 앞에서 어, 캠핑을 즐길 때 그 물멍도 이렇게 좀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아, 내가 뭔가 힐링을 하고 있구나. 예. 왜냐하면 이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가만히 멍 때리는 시간, 멍 때리는 시간도 아까워요, 현대 시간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캠핑을 통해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힐링도 받을 수 있고 그 힐링을 받는 컨텐, 컨텐츠 중에 하나는 뭐가 있다? 불멍과 물멍이 있다. 그래서 그걸로 통해서 감성 자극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족을 위한 배려가 있습니다. 이 가족을 위한 배려는 여기 앞에 보시는 것 같이 이 김산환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 학자가 이제 캠핑의 가치를 이렇게 해서 한 여덟 가지인가? 네, 아홉 가지가 있는데 이 네 번째를 가족을 위한 배려 써놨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보면 공부를 하고 저도 나름 이걸 해석을 하다가 가족을 위한 배려가 왜 캠핑의 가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거예요. 우리 가족도 어떻게 보면 이제 집에만 있고 그 집의 한 공간에서만 생활을 하는데 가끔씩 가족끼리 같이 바깥으로 나와서 자연을 보고 힐링을 하는 그런 순간 자체가 가족을 위한 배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들에게 사회성을 길러준다라는 겁니다. 네. 어, 아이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가족 단위로 캠핑을 많이 즐기는 이런 가족을 많이 봤었는데요. 그 안에서 이런 뭐 부모님들, 부모님들도 부모님들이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왜요? 일단은 뛰놀 수 있는 드넓은 이제 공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현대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자연들, 뭐 하다못해 기어하는 뭐 개미들, 꽃, 벌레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아이들에게 사-, 사회성을 또 길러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기 대처 능력을 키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건 아이들뿐만 아니라 이런 좀 젊은 층들의 캠핑을 즐길 때에는 어떠한 공간에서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을 즐기기보다는 자연, 야외는 아무것도 없죠. 네, 말 그대로 텐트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혼자 불을 지펴야 되고, 혼자 밥을 해 먹어야 되고, 혼자 화장실을 해결을 해야 되면 그다음에 뭐 하루 이틀은 못 쉴 수도 있어요. 그거를 다 감당을 해야 되는 이런 위기 대처 능력을 키워줄 수가 있다. 자, 이거는 뭐 우리뿐만 아니라 아이들한테도 좋은 사회성을 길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 번과 육 번은 어떻게 같이 좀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는 야외 활동의 폭, 폭을 넓어줍니다. 자, 우리가 야외 활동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어떠한 스포츠를 즐기거나 어떠한 레저를 즐기거나 혹은 뭐 야외는 바깥 활동이니까 뭐 나가서 내가 커피를 한 잔 먹다거나 아니면 어, 도서관에서 책을 읽다거나, 자, 이런 것도 어떤 하나의 야외 활동 중에 하나인데, 이런 뭔가 제한적인 야외 활동보다는 말 그대로 우리는 자연과 함께합니다. 자연과. 캠핑은 자연이 있어야 캠핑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떠한 야외 활동을 하든 캠핑은 훨씬 더 폭이 넓은 그런 환경에서 우리는 즐길 수가 있다. 그래서 야외 활동의 폭을 넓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독립심을 키워준다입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뭐 육 번과 좀 비슷하게 설명을 드리면, 독립심 같은 경우는 내가 혼자 만약에 갔을 때에 혼자 불을 지펴야 되고, 혼자 밥을 해 먹어야 되고, 그리고 자업자득도 해야 되고, 뭐 예전에 제가 한번 티비 프로그램을 보니까 어느 한 연예인이 어, 이런 캠핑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 그 분은 어디서 사지도 않아. 오로지 다 자업자득이야. 뭐 예를 바다 앞에서 캠핑을 한다 그러면 내가 직접 스킨 장비만, 네, 뭐 물안경하고 핀만 끼고 수영해서 물고기를 잡아, 혹은 어떤 조개를 잡아가지고 그걸로 내가 밥을 해 먹고, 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이런 독립심. 독립심은 이제 자업자, 내가 직접 일을 해서 먹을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팔 번 독립심을 키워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요리는 캠핑의 꽃이죠. 음식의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죠. 네. 저도 이런 음식에 굉장히 진심인 사람으로서 어, 조금 뭐 우스갯소리로 하지만, 여러분 혹시 김준현이라는 개그맨, 김준현? 조금 굉장히 뚱뚱한 그 개그맨이 한번 방송에 나와가지고 냉면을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 알려주겠다고 해서 방송에 나왔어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자, 냉면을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한여름에 냉면집을 갑니다. 냉면집을 가고 그 다음에 냉면, 물냉면을 하나 시켜요. 그러면 시키면 그 주문한 시간 있죠. 그때 동안 밖으로 나가요. 밖에 나가서 뭐예요? 그 태양을 쫙 내리쬐는 거예요. 땀 뻘뻘 흘리도록.
그 다음에 냉면이 나와. 그러면 그 땀 뻘뻘 흘린 상태에서 들어가서 바로 물냉면을 먹으면 제일 맛있대요. 네. 자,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떠한 그런 극한 상황에서의 일을 끝나고 먹는 밥, 뭐 일을 내가 엄청 열심히 했어, 뭐 물놀이를 엄청 열심히 했어, 끝나고 먹는 라면 있죠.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 보시면 됩니다. 캠핑은 이러한 캠핑 텐트를 치고 불도 피우고 세팅도 다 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럴 때 내가 만들어 먹는 이 음식, 이 음식은 뭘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요리는 캠핑의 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식의 즐거움이 있다. 라는 게 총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나와 있고요. 이런 게 이제 캠핑의 어떻게 보면 제일 큰 가치 중에 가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